계속 고민 중입니다. 뽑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아, 제가 찍먹해봐. 어차피 나히다 확정인데. 응. 그럴까? 그치? 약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내가 지금 이고종을 하고 싶다면서 알베도는 안 뽑았잖아. 안 뽑잖아. 그거랑 똑같은 거야. 이토를 뽑고 뽑겠댔잖아, 뽑아도. 그거랑 똑같은 원리야. 아마 닐루는 그런 느낌일걸? 닐루가 딱 그런 느낌일 거야, 저한테. 아, 지금 진지하게 무기 뽑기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. 크시포스 1제라도 챙겨가는 게 역시 이득인가? 약간 supporting한테는, 한성검 supporting한테는 전무 아니야? 아니지, 크시포스만 뽑자는 거지. 거기다 바남 나오면 더 좋고. 바남은 내가 언젠가 아야토 해줄 생각이 있으니까. 크시포스 뽑다가 열쇠 나와서 닐루 뽑았어요. 아니, 그런 의미에서 하지 말란 거야? 걱정 마. 나 그때 운 다 썼잖아. 그런 일이 일어날 리가 없어요. 야, 가보자, 가보자, 가보자. 반함했지. 자, 가자, 가자. 아, 뭐야, 왜 안 물어봐, 이 새끼야! 좋아! 금색 안 나왔어. 아니지, 금색 나와도 좋은 건가? 왜 안 물어봐, 근데? 물어보지 않나? 아니었나? 뽑으시겠습니까? 왜 안 물어봐? 자, 가자, 크시포스! 크시포스! 어! 어! 아, 근데 크시포스까지 뽑으면은, 그게 좀 탐난단 말이지? 법구? 법구 여기서 나오는 거 맞죠? 아, 지금 법구 노리면은 뒤질 것 같아. 숨 막힐 것 같아. 아씨, 나히다 확정이니까 맛 좀 볼까? 그치, 이거 너무 괜찮죠. 야, 근데 어차피 뽑기 시작한 거 한 번만 더 뽑아보자. 아, 좀 물어보라고! 아, 나오지 말라는 건. 라스트 한 뽑 더 갑니다.
오늘 다 쓰는 거야. 제레 활 나쁘지 않아. 내 목표는 4성 코, 크시포스 그만 나와! 아니지. 나 더 나오면 좋나? 크시포스. 야. 이렇게 되면 멈추면 안 돼. 야, 멈추면 안 돼요. 이 상황. 지금이 기회예요. 나와라, 범구. 아, 그만 나와, 빗물배기. 또 제레활? 제레활, 이제, 아니야. 나 제레활도 나오면 좋아. 단차 안 해, 단차 안 해. 그건 쫄보나는 거야! 이야, 로잘리아! 아, 캐릭터 나온 게 이렇게 열받을 줄 몰랐어, 여기서. 나 다 필요 없어. 나 다 필요 없어. 진짜 나 이 법구 하나만 먹으면 돼. 법구 하나만 먹으면 돼. 이게 왜 나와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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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시보스 풀젠가? 아니, 왜 법구 빼고 다 줘? 야, 닐루 뽑아, 닐루 뽑아, 씨. 이거 닐루 말고 못 쓰는 거 아니야? 이거 닐루 말고 못 쓰는 거 아니에요? 야, 안 되겠다. 법구 2개 나왔는데, 비틱이네, 말리지 마, 님들. 말리지 마. 어? 제레 대검? 아, 제레 대검 말고 페보니우스구나, 이씨. 왜 제레라고 봤지? 페보 대검 나쁘지 않지. 내 나히다 때 뽑기 어떡해, 근데, 님들. 얼마 질러야 돼? 나히다 때 얼마 질러야 돼, 씨발. 나이 수메르 개새끼들, 수메르 개새끼들, 수메르 쌍놈 새끼들, 수메르 개새끼들, 수메르 개 같은 새끼들, 수메르 뻥키, 수메르 제일 싫어. 얘 언제 키워요, 근데?
아, 야, 근데 이만큼 지른 거야. 벗고 뽑자. 나 진짜 열받아서 못 참겠네. 그만 잡았으면 좋겠다. 야, 그만하자. 얘 스킬 한번 써보자. 그래. 근데 뭐야? 좀 재밌을지도? 뭐야? 왜 재밌어? 왜 재밌지? 뭐지? 뭐지? 재밌는데? 뭐지?
잘 봐.
아, 키 30cm만 더 크고 근육만 좀 있었어도 내 취향이었을 텐데. 아, 그리고 성별도 남자로 바꾸고.
자, 공연 준비 끝.
바지로 바꿔. 여기 이 옷 그대로 해서 바지만 좀 늘려줘. 아니지, 아니지. 저 상체에 있는 거 다 떼서 바지로 바꿔줘. 복장은 상체에 있는 거 다 떼서 바지로 바꿔줘. 그 뿔도 차라리 진짜 뿔로 해줘. 뿔 그냥 아예 박아버려, 씨. 두개골에다가. 아, 왜 남캐 아니지?